옆에서 지켜보는 교사도 같이 좌절감도 느끼고
비극적인 일을 만들었다고 생각하고요.
교사 홀로 오롯이 다 책임져야 되는 지금의 좀 옳지 못한 제도들.
민원이 문제일 것 같지만 이 민원이 처리되는 과정이 사실 많은 교사들을 힘들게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지금 교권 어떻게 생각하시죠? 자살한다는데 정말 말 됩니까? 저는 여러분들과 이 현실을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한 분 한 분 소개 듣겠습니다.
저는 서울 신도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고경심입니다. 현재는 잠깐 휴직 중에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좋은교사운동 공동대표 한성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서초구 출신 서울특별시의회 교육위원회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고광민 서울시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좋은교사운동 서울정책위원장 이봉수라고 합니다. 네, 현재 고등학교 교사입니다.
오늘 좋은교사 운동이 어떤 곳인가, 왜 좋은교사 모임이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좋은교사운동은 현직에 있는 기독교 초, 유초중고 선생님들의 모임이고요. 현재 한 3,600명 정도 활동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배움이들인 배움 찬찬이 아이들, 또 학교폭력을 교육적으로 다루는 회복적 생활교육, 또 선생님들의 수업 나눔, 교사의 전문성 운동, 한국 교육을 좀 새롭게 하는 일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서이초 교사의 죽음이 비롯돼서 안타까운 현실을 많이들 지금 접하고 있지 않습니까? 초등학교 교사의 입장으로 네, 한 말씀 듣겠습니다.
동료 교사도 도와줄 방법이 없고 관리자도 나서지 않고 교사가 알아서 해결하라고만 이렇게 압박을 받고 해결할 수 없는 민원이고 해결할 방법이 없고 끝에 가서는 그런 극단적인 생각이 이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런 일이 끊이지 않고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옆에서 지켜보는 교사도 같이 좌절감도 느끼고 절망감도 느끼고, 네, 현재는 이런 상황입니다.
지난 집회들을 돌이켜보면 이 교사들이 임금 인상해달라고 또 근무시간 단축해달라고 집회한 게 아니었거든요. 이런 집회에 대해서 교육부가 징계하겠다라고 나왔을 때 저희가 설문했을 때 96%가 이러한 징계는 좀 부적절하다라고 응답하셨거든요. 이 이야기는 진정성 있게 교육을 좀 회복하고자 하는 그런 선생님들의 목소리였다라는 것들이 많은 국민들로부터도 지지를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선생님들이 요구하는 것이 이제 과도한 민원, 그 민원에 대해서 교사 홀로 오롯이 다 책임져야 되는 지금의 좀 옳지 못한 제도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도 개선을 요구하는 것들이고요. 제도적으로 뒷받침되지 않았던 문제들이 계속 축적되어 오다가 이제 어느 한 임계치에 다다랐고, 이 서이초 선생님의 안타까운 죽음 후에 선생님들을 다 거리로 계속해서 나오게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저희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고광민 서울시의회 교육위원회 부위원장님, 네, 좀 미안하시죠?
네.
이 자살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제 지역구는 아니지만 제가 출신인 서초에서 이런 일이 발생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고요. 서울시의회 국민의힘 교육위원회에서 계속적으로 서울시 교육의 개혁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게 변화가 전혀 없었어요. 그런 부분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인 부분들이 비극적인 일을 만들었다고 생각하고요. 현장에서 개선되는 정책들이 나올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집회도 또 많이 또 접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전쟁에도 안 멈췄던 교육이 멈추고 여러분들이 다 나오셨다는 거죠. 왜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가?
이번 집회의 특성을 보면 진보나 보수, 또 뭐 젊으신 분과 연세가 있으신 분 이런 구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조직에서 집회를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난번 집회에는 주최 측 주선으로 30만이 모였거든요. 교직원의 5분의 3이에요. 이거는 공통의 고통이었다는 거죠. 교육활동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법을 만들어달라. 아동학대 관련된 법률이 과도하게 적용되고 있으니 그것을 개정해달라. 이러한 요구였었거든요. 정치권이 되었든 교육당국이 되었든 함께 힘을 모아서 교육 주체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접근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은 무엇이든 교육, 수업 이게 우선이에요. 이번에 공교육 멈춤의 날을 생각하게 된 이유는 그 수업조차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절박하다는 거예요. 누구와 누구의 대립이 아니라 그들이 교육을 받고 있는, 교육을 행하고 있는 모든 기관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 부재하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하셨던 것 같고요.
우리 교사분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말 얼마나 많이 절실하기 때문에 이것 외에는 표현할 방법이 부족하기 때문에 결국 거리로 나설 수밖에 없는 이제 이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교총에서 설문조사한 결과를 봐도 83.1%에 달하는 분들이 학생인권조례가 교권 붕괴에 제공한 부분이 크다. 그리고 또 55.1%는 매우 공감한다라고 이렇게 설문조사된 경우들도 있습니다. 학생인권조례도 교권을 붕괴시키는 데 있어서는 요인을 했다. 이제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린 겁니다.
서울시의회에서도 의원님들끼리 좀 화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 내용이?
이제 교육 현장이 이렇게 심각하고 이 부분에 있어서 또 의회는 의회대로의 역할을 좀 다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하시고요. 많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제 악성 민원에 대해서 이제 이런 참변을 낳게 됐다. 학부모들의 민원 실태를 좀 리얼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현재 선생님들께서 민원 관련돼서 겪는 어려움 중에 한 가지는 모든 민원을 교사의 개인 핸드폰으로 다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밤늦은 시간에 전화하고 아침 일찍 문자 보내서 아주 사소한 것까지 다 챙겨주기를 요청하는 일부 학부모님들이 좀 계시거든요. 교사는 공무원이고 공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공적인 일을 하다가 생기는 공적인 민원에 대해서만큼은 개인이 책임지는 방식으로 대응하는 거는 빨리 고쳐져야 될 것 같아요.
자기 자녀의 이익만 관련된, 예를 들어서 롯데월드를 가기로 한 거예요. 전화가 오는 겁니다. 자기 아이는 놀이기구를 못 타는데 롯데월드 가면 어때? 이런 거 되게 황당한 거죠. 그럼 그 자녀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학교 교육을 이렇게 그쪽으로 바꿔야 되냐 뭐 이런 것도 있고.
민원이 문제일 것 같지만 이 민원이 처리되는 과정이 사실 많은 교사들을 힘들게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실.
교육부의 교권보호 종합방안을 마련한다고 하는데 아동학대 관련법 등 교권보호 종합방안이 실효성 있게 실행될 수 있을까요?
일단 9월 1일자에 이제 그 지금 현장의 혼란을 좀 안정시키기 위한 고시가 발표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따라서 지금 국회에서 이제 법 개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떤 목소리가 과연 교사분들의 바른 목소리인지도 각자의 목소리들을 조금 교집합을 찾으셔가지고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이렇게 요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의견을 좀 모으는 게 중요하겠지만 의원님들 입장이나 정책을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를 중심으로 이 의견들을 걸러내서 받아들일 거냐, 전 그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거기서 채처럼 걸러내서 정책을 또 만들어야지, 목소리를 가지고 만들게 되면 현장으로 오면 이게 또 왜곡되는 거고, 사실 저는 약간 그게 걱정이에요.
다양한 목소리를 받아서 이 사람이 전달하는 게 아니라 다 단체를 만나서 어떤 목소리를 내느냐를 다 듣고 그 문제의 해결점이 보이는 어떤 공통점이 있겠죠. 공통된 의견을 모아와라. 요거는 좋은 정책을 만드는 데 접근하는 방식은 좀 개인적으로는 아니라고 보고요.
교육부가 교권 종합방안이랑 학생 생활지도 고시 두 가지 발표했는데 저는 실효성 매우 부족할 것이다 라고 답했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정책에는 예산과 인력 지원이 뒷받침되어야 이게 실효성이 있거든요. 그런데 교육부가 발표한 방안에는 인력과 예산 지원 부분이 없어요. 생활지도 고시도 대부분의 책임과 역할을 학칙으로 미뤄두고 있어요. 학생 분리할 수 있게 해주었거든요. 누가 분리하고 어디에 분리할 것인지, 분리된 학생은 또 어떤 분이 오셔서 지도할 수 있는 것인지, 인력과 행정에 대한 지원이 빠져있기 때문에 실효성이 좀 많이 부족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좀 하나 있고요.
그렇게 동의하십니까?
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교육부 발표를 뒷받침하고 있는 게 대부분 이 법 개정 사안입니다. 지금 논의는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지만 손에 잡히는 것이었거든요.
이게 교육부 안에
고시된 사안은 이제 여야가 합의 처리하는 부분으로 지금 논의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고시가 모든 이 정책적인 부분을 다 반영할 수는 없어요. 말씀하신 대로 부족한 부분이 있겠죠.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상위법이 또 제정이 되고 그에 따른 하위 조례들이 보완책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좀 더 말씀하신 부분들이 반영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렇게 반영되는 데 있어서도 또 좋은 목소리들을 많이 내주신다라면은 그 괴리감 있는 정책이 되지 않겠죠.
이 법 개정 관련된 것은 또 다행히도 교원단체들이 공동의 목소리를 지금 내고 있고요. 또 공동 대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제대로 논의해달라, 좀 더 속히 결정해달라라는 공동된 목소리들을 요구하고 있어서 바라기는 이번 9월 국회에서 이런 현장의 목소리를 담은 또 공동의 요구사항들이 좀 제대로 논의돼서 즉각 좀 반영됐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이게 반영이 돼야 교육부의 그 종합방안이 조금 더 실효성이 높아집니다.
교사분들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우리 교육청에서 교권보호를 위해서 그 어떤 정책들을 하셨는지 한번 알고 계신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교사 핸드폰? 그 핸드폰 지원하는 거에 관련된 공문들이 좀 계속 내려오긴 했었어요. 몇 년 전부터. 진보 보수 교육감을 막론하고 이 부분은 좀 잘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이라는 생각은 전 들어요.
지원청별로 교사분들의 여러 가지 법적인 부분도 좀 지원해 드릴 수 있는 인력을 이런 뭐 비상임이 아니고 이제 전담하는 그 인력들을 좀 둬야겠다라는 부분도 제가 교육청에다 정책적으로 좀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저희 당 차원에서도 학생인권 조례라든지 교원지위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후차적으로 대안이 마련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대안들을 마련하기 위한 부분들을 저희가 만들어서 지금 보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교육청에서 활용할 수 있는 예산과 이런 게 있으면 그런 부분에서 먼저 계획을 했으면 하는 게 일단 선생님들의 바람이.
이주호 교육부 장관도 단기간에 무너진 교권을 뭐 회복하려고 그거 쉽지 않을 거다. 그래서 모두 다 함께 입법을 통해서 보완해야 할 것들 포함해서 좀 열심히 좀 도와달라. 함께 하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학부모들이 협조할 부분은 무엇인가요? 학부모들이.
내 아이만의, 내 가족만의 이런 관점보다 좀 더 넓게 아이들을 바라보고 아이들의 생활을 바라보고 그래서 좀 더
결국 그 입법 노력 뒤에 후속 조치는 입법은 결국 이제 울타리를 만드는 일이고요. 입법 후에 실제적으로 학교 안에서의 그런 학교 문화를 만들어가는 일, 또 좋은 의사소통 체계를 구축하는 일에 있어서 학부모님들의 협조와 참여 굉장히 저는 필수적이라고 봅니다.
지금 이제 한 아이도 잘 안 낳는 이제 이런 세상이기 때문에 아이를 생각하는 부모의 생각이 과거와는 좀 많이 틀려졌다 생각하고요. 그런 학부모들의 심정을 우리 교사분들도 조금은 같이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고, 또 학부모님들도 그런 부분이 과하지 않도록 교사분들의 입장을 서로 이해하는 그런 부분이 좀 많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역사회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도움을 줘야 할 부분은 또 뭘까요?
바라기는 학생을 좀 중심에 두고 학교와 지역사회가 협력할 수 있는 이런 복합 지원 체제들이 좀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요새 계속 이슈화되는 이 금쪽이로 표현되는 이 정서행동상의 문제행동을 많이 보이는 이 학생들이 실은 학교폭력이든 교육활동 침해에 자주 노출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아이의 지도들은 학교만 다 감당해낼 수가 없거든요. 지역사회 협력이 필수적이거든요.
학교라는 데를 교사분들만이 책임지는 게 아니고 지역사회가 같이 책임지는 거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거버넌스 협력을 이렇게 이끌어 나갈 좀 주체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전 들어요.
좀 결속력 있게 지속적으로 그 거버넌스가 갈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집회를 계속 하나요?
장담할 수 없고요. 왜냐하면 이번 집회는 어떤 조직적이나 특정 단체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서 저는 계속 집회가 진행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도 집회가 지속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단은 그때까지는 계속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게 되지 않겠는가. 네.
언제까지 할 것인가?
입법 활동이 되지 않으면 9월 국회, 11월 국회까지 저는 좀 계속해서 선생님들께서 목소리를 내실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이제 고시가 됐기 때문에 교육 현장에서 반영하려는 현장의 교사나 학교 관계자들의 노력이 좀 필요하다. 이제 이게 단순히 입법이 되고 안 되고를 그냥 기다릴 것이 아니고 이 혼란스러운 교육 현장이 빨리 안정을 찾기 위해서는 정부를 탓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현실의 법 내에서 최적의 적용을 해 나갈 수 있는 노력을 해주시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대통령님께 또는 제안하고 싶은 분들에게 각자의 방식으로 한 말씀씩 하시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교사는 교육 불가능의 현장에서 최전방에서 각자 고군분투하고 계십니다. 교사가 무너지면 우리나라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교가 본연의 교육을 할 수 있게 이런 교사들의 요구들이 적극적으로 반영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대통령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는 우리가 모든 학생을 인재로 키우는 시대가 됐으니 우리가 그런 사회로 나가도록 서로 노력하자. 우리가 이제 그런 방향으로 우리의 교육이 나갔으면 좋겠다 정도의 화두를 좀 던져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예, 대통령님, 늘 법과 원칙을 강조하시는데요. 교육부는 이 법과 원칙을 교사를 징계하거나 또는 학교를 재단하는 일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법과 원칙은 실은 서이초 사건을 겪으면서 우리 공교육의 기틀을 새로 사용하는데, 공교육의 기틀을 새로 세우는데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교육부가 발표한 종합방안, 또 고시, 또 9월 국회에서 이루어진 입법 결과들이 반영되려면 실은 그 대통령님께서 한번 인력과 지원 부분에 있어서 구체적으로 도와주어라 라는 메시지들이 저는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법과 원칙을 통해 공교육이 좀 새로 세워질 수 있도록 특별히 인력과 예산 이 부분에 있어서 강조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 워딩 중에 내 탓이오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저도 교육 관계자이기도 하지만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 또 교육 관계자분들은 특히나 자기의 또 부분도 좀 돌아보면서 앞으로 좀 대안도 마련해 나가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고요. 조현 교육감께 말씀드리자면요. 정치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념적인 부분이 사실 우리 교육 현장에 너무 많이 반영된 부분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정말 실효성 있는 교권보호, 또 실효성이 있는 학생 인권보호, 이제 이런 부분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적정한 밸런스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본인의 정치적인 유불리라든지 이념적인 부분에 좀 많이 치우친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균형감 있게 정책적인 부분으로 반영돼서 서울 교육 현장이 좀 안정화를 빨리 찾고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교육 현장의 목소리를 잘 반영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정말 다양하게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교사가 존경받는 나라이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런 대한민국이 될 때까지 함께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나라 되기를 기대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